자, 오늘은 김자반의 그림 실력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선부터 먼저 그려놨고요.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그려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스탑하고 다시 해요. 너무 정지 시간이 스탑하고 다시 해요.
이렇게 하고 좀 더 그려보겠습니다. 색칠은 나중에 하고 빨리 그려볼게요. 이제 색칠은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너무 정지 시간이
이렇게 하고 좀 더 그려보겠습니다. 색칠은 나중에 하고 빨리 그려볼게요. 이제 색칠은 나중에 해보겠습니다.
Change processes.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에너지가 그리고 인간의 발달을 촉진하는 역할도 있고 산업혁명을 인간이 완전히 산업이라는 혁명이 정말 이게
이제 얼굴 부분을 그려줄 것입니다.
진행되고 완결되는 6년이 걸렸어요. 2차 산업혁명 진행되고 또다시 완결되는 약 70년 정도. 생각해봐야 제3차 산업혁명, 4차 산업혁명도 또 1950년대 컴퓨터가 등장하고 이후에 90년대에 인터넷이 나오고 모바일까지 뭐 거의 6, 70년이 걸린 거예요. 지금 제4차 산업혁명도 선언은 되었지만 이게 한참 진행돼서 마무리되려면 50년은 좋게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라고 전혀 겁먹을 필요 없이 미리 좀 알아서 다행일 수도 있겠네. 어떻게 준비해야 되지? 정도의 마음으로 4차 산업혁명을 듣고 공부하면 되는 거죠.
대선 기간에 유독 4차 산업혁명, 뭐 4차 산업 얘기가 많이 나와서 뭐 그런 걸 관심 없고 잘 몰랐던 사람들도 이제 많이 알게 됐고, 그 와중에 엄마들 사이에서는 지금 야, 애들 코딩 가르쳐야 돼.
대선. 네. 아, 맞아요.
코딩이 뭐지? 이제 막 이러고 있는데 지금 이런 수업이 이제 시작이 된 거라 사실 오늘 이 방송을 되게 관심 있게 보실 분들이 많으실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네.
일단 처음 시작을 제4차 산업혁명을 이해하려면 1, 2, 3차 산업혁명을 알아야 되니까 산업혁명이 뭔지를 먼저 얘기해 볼까요?
네. 네.
제1차 산업혁명은 언제 선언이 되었냐? 시작은 증기기관이 등장하면서부터입니다. 그래서 모터라는 걸 돌릴 수 있게 됐고 뭔가 에너지를 만들게 됐고, 그러면서 제일 먼저 바뀐 게 영국의 섬유산업이죠.
자, 이 정도로 그림이 완성되었고요.
아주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제임스 하그리브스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물레인데 한 바퀴를 돌리면 여러 번 직조가 되는 그런 이제 동접기를 만들었어요.
이제 본격적으로 색칠해 보겠습니다.
그 사람은 평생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2만 개의 동접기를, spinning jenny라는 걸 만들어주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사람들이 뭔가 기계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쓰니까 훨씬 더 효율적으로 많이 생산할 수 있겠네, 이런 걸 이제 알게 됐고요. 이런 증기기관을 이용하면 철도 같은 게 가능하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사람들이 하게 됩니다.
색칠은 다 못할 수 있으니까 2부에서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데 이제 이런 변화를 겪으면서 영국 사회가 엄청난 이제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 이전까지는 땅을 가지고 귀족들이 뭔가 세상을 지배했다면 이제는 돈을 가진 자본가가 공장을 짓고 이런 대량 생산 시스템을 얻으면 그가 이제 돈을 벌고 많은 사람들을 고용하고 그러니까 이제 권력이 생기기 시작한 거죠. 중기기관을 넘어서서 이제 이때 전기가 등장하기 시작하죠. 전기를 활용하니까 가전제품 같은 것들이 등장할 수 있게 됐고 그리고 훨씬 더 효율적으로 물건을 생산하고 소비하는 이런 환경이 마련됐습니다. 헨리 포드가 T 모델이라는 아주 유명한 프로세스를 만들죠. 그 자동차를 만드는데 사람들이 쭉 서서 자기가 할 일만 하면 아, 이렇게 분업을 하면은 굉장히 효율적으로 많은 물건들을 만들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면서
선생님, 그 영화에 보면 모던 타임즈에 보면 톱니바퀴 막 이렇게 사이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는 그건 언제쯤이에요?
네, 맞죠. 요런 상황이잖아요.
어, 맞아, 이거. 네.
네, 1930년대 무렵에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게 된 거죠. 결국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뭔가? 공장에서 그냥 하나의 부속품처럼 <laughs> 시킨 일을 수행하는. 예, 그러니까 일종의 소외 현상이라고 볼 수 있죠. 내가 만든 것에 의해서 내가 지배되는 이런 현상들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근데 그 1, 2차 산업혁명을 거치면서 사람들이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면 옛날에는 내가 좋은 아이디어가 있어서 뭘 만들어가지고 열심히 일하면 그게 다 나한테 돌아왔는데 공장을 짓고 대량 생산 시스템으로 가면서부터는 결국은 돈은 누가 버냐? 돈을 번 사람. 네, 땅을 사서 공장을 짓고 사람을 고용해서 이 대량 생산 시스템을 만든 사람들이 돈을 벌더라. 그럼 이제 우리는 뭘 하냐? 우리는 이런 공장에, 이런 회사에 어떻게 하면 취직이 돼서 이왕이면 큰 회사에 안정적인 직업으로 오랫동안 많은 월급을 받을까라는 굉장히 소시민적인 꿈을 꾸게 되죠. 대학도 이제 이런 공장에 바로 파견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키우는 교육으로 완전히 바뀝니다. 우리나라는 그 정점에 있는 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어떤 나라냐? 대학이 훌륭하냐 그렇지 않냐, 대학에 대한 평가를 학생의 취업률로 결정해요. 여기서 말하는 취업률은 내가 화가가 되는 건 취업이 아닌 거예요. 기관으로부터 4대 보험을 보장받아야 취직이라고 간주해요. 그러니까 그런 분야를 줄이고 통폐합되고 그 학과들은 힘이 없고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예요.
학과가.
네. 그래서 이제 과학자들이 무슨 생각을 하게 되냐 하면은 아, 이거 너무 비인간적이다. 우리가 생각하는 세상은 이런 세상이 아니야 라고 하면서 이제 새로운 세상을 꿈꾸게 되는데 그 사람들이 생각한 새로운 세상의 아이디어를 히피로부터 얻죠. 네.
아시다시피 히피는 꿈이 이 우주와의 일체입니다. 네, 내가 정신적으로 <laughs> 굉장히 부양되어 이 우주와 일체고 우리 모두는 수평적인 존재이고 나는 내 삶을 독립적으로 자발적으로 내 뜻대로. 네, 그러다 보니 이제 어떤 히피들은 LSD 같은 마약을 하기도 하고 우주와의 조화를
마약하면 또.
네, 뭐 락에 빠지기도 하고. 근데 그러다 보니 이제 기존 기성세대들이 보기엔 이 히피들이 마땅치 않아 보였겠죠. 굉장히 불온한 세대로 보였겠죠. 근데 그런 히피만 있는 게 아니라 테크노 히피라는 게 등장합니다. 그래서 이 스튜어트 랜디라는 사람이 굉장히 유명한 테크노 히피의 아버지 같은 분인데 이 사람이 생각했던 건 뭐냐면 히피의 정신을 이렇게 LSD 같은 마약이 아니라 테크놀로지를 통해서 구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진짜 크다.
네, 그래서 이 사람이 이 Whole Earth Catalog라는 잡지를 냅니다. 제품을 설명하는 그런 잡지인데 그 제품이 어떤 제품이냐 하면 친환경적이고 그리고 히피의 사람들이 동등하게 커뮤니케이션을 할 수 있는데 기여하는 테크놀로지 뭐 이런 것들을 여기다 소개해요. 이게 1968년에 이제 시작돼서 한 1974년 그 무렵까지 계속 만들어지게
그냥 15분 정도만 남았는데 시간이 몇 분 녹화되는지 알아요?
괜찮아요.
되는데 캘리포니아 젊은이들이 이 잡지에 완전히 빠지게 되고 스티브 잡스, 스티브 워즈니악 다 이 잡지에 열렬한 팬이고 이거를 보면서 젊은 10대 시절을 보내게 돼요.
자를게요.
와.
네. 그러면서 그들이 뭘 꿈꾸냐 하면 컴퓨터를 굉장히 작게 만들어서 개인에게 주자 이 생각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컴퓨터라는 건 사실 놀라운 개념이거든요. 사실은 컴퓨터 이전에는, 컴퓨터가 등장하기 이전에 인간이 만든 모든 제품은, 기계는 다 무엇에 쓰는 물건인고 라고 물어보면 우리가 이 기계는 이런 이런 기능을 하는 이런 이런 용도로 쓰려고 만든 녀석입니다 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어요. 근데 컴퓨터는 그걸 말할 수 없는 최초의 장치가, 기계 장치가 나온 거예요. 말한 대로 시키는 모든 일을 수행하는 녀석을 사람들 한 명 한 명에게 주면 그 사람이 자기 생각을 컴퓨터 안에 구현해서 기업과 동등하게 경쟁할 수 있는 그런 무기를 하나씩 갖게 되겠네. 그럼 사람들한테 편하게 쓸 수 있는 그런 컴퓨터를 이 집채만한 걸 작게 만들어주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네. 뭐 애플 2가 나오기도 하고 IBM의 5150.
네, 이 정도까지만 색칠하고 다음 2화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그래서 이 데스크탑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되게 놀라운 개념인 거예요. 여러분들.